네, 오늘 군위 위천을 일부 포인트를 답사를 나왔습니다. 이곳은 아무도 들이대지 못하는 바로 위천. 하지만 용기 있는 분, 전투 낚시를 하실 분들은 오시기 바랍니다. 여 낭떠러지 같이 생겼어요. 와, 아름답고 좋은 곳을 소개합니다. 어딜까요? 네, 오시는 분 한해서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저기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는 세 분, 입질이 오니 터트리니 뭐 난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또 여러분이 못 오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찍어봅니다. 낙동강 같은 분위기를 연상케. 와, 여기 봐라. 이거 보트 타고 와야겠네 이거. 어마어마하네 이거. 와, 대박이다. 이번 주에 일로 들이대야지 대박이 났습니다. 어머, 어마무시합니다 여기. 예전에 일로 참 7, 8년 전에 일로 가가지고 낚시도 많이 하고 했는데 점차 또 잊혀져가는 터였는데 어느 날인가 또 저희 단골 손님들이 전투 낚시 활동을 해서 또 아름다운 결과물을 보여주고 있는 뭐 그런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네, 꽃도 어우러져 있고 물도 깨끗하고 정말 수심도 깊어요. 그래서 많은 어자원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이곳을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네, 오늘 또 1시간 반 운동을 하면서 이 포인트를 살짝 한번 들여다봅니다. 와, 좋습니다. 꽃길이 또 아름다운 치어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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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와, 죽인다. <gasps> 너무 좋다. 근데 전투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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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바로 여기, 여기, 오, 여기, 여기 포인트다. 7, 8년 전에 했던 포인트. 오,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바로 여기. 이야, 여기 수심 되게 깊어요. 보트를 하기에도 좋고 하여튼 뭐 다방면에 좋습니다. 오늘은 6월 8일, 8일인가요? 오늘 목요일 저녁 퇴근하면서 잠시 훑어보고 갑니다. 주말에 오늘 온통 이쪽으로 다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낚시 준비 완료해서 오시기 바랍니다.